타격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먹자 먹자. 와, 라면 보십시오. 와, 와, 먼저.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특장파이터 박동현 과장입니다. 오늘 토요일 11시 제가 4년 전에 출고했던 차주님과 오늘 인터뷰하면서 라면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인천 청라 쪽에 왔거든요. 제가 이게 4년 전에 출고한 차량입니다. 올내장 윙바디. 조금 이따 같이 라면을 먹을 건데요. 같이 만나보시죠. 좀 이따 뵙겠습니다. 자, 한창 지금 라면을 끓이는 중입니다. 1년 만에 만났는데요. 관리를 참 잘했죠. 올내장 윙바디입니다. 올내장. 냉동기 하나 달고. 지금 한창 라면 끓이는 중입니다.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차주님이 얼굴은 나오지 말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얼굴은 제가 안 나오고 라면만 찍겠습니다. 지금 이 차 뽑은 지 얼마나 됐죠? 사장님?
22년 8월 1일부터 이 차를 운행을 했어요.
22년.
네, 이제 3년 1개월 모자릅니다.
차주님, 이 차를 언제부터 시작하셨죠?
제가 화물차 한 지는 올해로 한 6년 차 정도 되고요.
6년 차.
예, 원래 처음에는 노부스를 타다가 중고로 샀었는데 차가 너무 많이 망가지고 고치는 일이 너무 빈번해서 차를 바꾸게 됐죠.
네. 네. 이 차는 지금 탄 지 얼마나 됐어요?
지금 만 35개월 됐습니다.
35개월. 개월수까지 다 읽고 있네요.
네, 그럼요.
한성에서 그럼 22년도에 한성 차를 뽑은 거네요.
그렇죠. 22년도에 아는 형님하고 차를 같이 뽑았죠. 똑같이.
근데 생각보다 관리를 너무 잘하셨어요. 보시면 이게 올내장 윙바디인데 관리를 아주 차주님. 자, 제가 윙바디에서 라면을 먹다니, 제가 사실 존댓말 하고 있는데 이제는 되게 친하게 지내는 형 동생 사이로 지내고 있어요. 차주님이랑은. 그래서 앞으로 반말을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그래야 또 인터뷰도 자연스럽게 나오고 라면도 맛있게 먹지 않겠습니까? 보시면 또 라면엔 또 김밥이죠. 자, 김밥도 손수 싸진 못하고 손수 사왔습니다. 예. 예, 김밥 먹고, 제가 오늘 이걸 좀 맛있게 먹으려고 어저께 일부러 술을 먹었어요, 저녁에.
내일 인터뷰를 위해 맥주 한 잔 마시겠습니다.
라면을 맛있게 먹으려고 저는 일부러 술을 먹고 이 동생과 맛있게 라면을 먹으면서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니, 소맥을 한 잔 마시겠습니다. 내일 인터뷰를 위하여.
그럼 화물하기 전에는 뭐 했었어?
저 그 음료수 납품했습니다.
납품?
네, 롯데칠성 음료수라고.
그때 화물 운전했었나 그러면?
그때는 이제 2.5톤짜리 했었죠.
아, 조그만 거.
네.
어떻게 하다 이 화물 시작하게 된 거야?
뭐 솔직히 뭐 공부도 못했고 할 것도 없는데 결혼을 해서 처자식은 키워야 되는데 혼자 벌어야 되다 보니까 찾아보다가 처음에는 많이 번다는 소문에 좀 시작을 해봤죠.
그럼 화물 시작한 건 만족해?
지금은 아주 100% 만족합니다. 그냥 다른 사람들 회사 출근해서 일하는 업무처럼 저도 그 시간에 딱 8시, 8시 반, 9시 출근해서 저녁에 8시, 9시 퇴근하고.
지금 고정직만 하는 거야 그러면?
그렇죠. 지금은 제가 과일 나르고 있는데 이제 물류센터로만 그것만 하죠.
몇 시에 출근할 때 몇 시에 퇴근하는데?
하루에 한 탕을 하면은 오후 3시에서 3시 반에 들어가서 물건을 싣고, 그리고 가는데 2시간 10분, 오는데 2시간 10분 해서 집에 9시 오죠. 3시 출근, 9시 퇴근. 만약에 두 번을 한다 그러면 9시 출근, 9시 퇴근.
쉬는 날은?
쉬는 날은 일요일은 고정 휴무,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은 물량이 별로 없어 토요일 거까지 합쳐서 갈 수 있으면 토요일 거까지 같이 올라가서 퇴근.
지금 화물 그러면 경력은 한 4년 차 되는 거네?
경력은 5년 차고 횟수로는 6년 차.
5년 차인데? 아, 근데 6년 만에 자리 잡았네 지금. 남들 지금 힘들다고 불경기라고 막 얘기하는데 불구하고 너는 지금 자리 잡아서 사실은 크게 이런 타격은 없겠네.
그렇죠. 저는 타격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먹자 먹자. 와, 라면 보십시오. 와, 와. 동생 먼저.
감사합니다.
예전에 제주도도 왔다 갔다 했었잖아.
그렇죠.
제주도 그때가 매출이나 지금 매출이나 그러면?
근데 별반 보면은 매출은 찍히는 건 제주도가 많은데 한 달에 버는 거 보면은 다 똑같아요. 제주도는 이제 무게가 너무 무겁고 해서 수리비로 많이 들어가고.
와, 라면 먹어보겠습니다. 와, 제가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 꼭 윙바디에서 라면을 먹으면서 인터뷰를 하겠다는 목표를 삼았었는데 지금 그 목표를 이룬 것 같습니다.
아우.
그러면 화물하면서 최고 매출 친 게 한 달에 얼마야?
제주도 거 빼면은 한 2,400 정도, 2,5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1200 차에 냉장기 달려있으니까 냉동기.
네.
그러니까 냉장 일도 할 수 있는 거지. 뭐 과일이나 이런 거.
그렇죠. 이게 솔직히 two body라서 온도를 그렇게 떨굴 수는 없는 건데, 근데 저는 이제 10도짜리 제품만 하기 때문에, 예, 그 밑에 거는 솔직히 two body로는 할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딱 10도까지 냉장 과일들만 하죠.
영상 10도. 화물하면서 단점은 뭐야?
단점이랄 거 그냥 운전할 때 그냥 차가 많이 막히는 시간에 그냥 운전할 때 그 고통?
지루함.
네. 운전할 때 그 고통만 빼면은 뭐 솔직히 저는 화물차의 나쁜 점은 하나도 모르겠어요. 화물차는 정말 할부만 없으면 정말 좋은 직업이에요.
집에 못 가잖아, 잘. 그것도 좋은 건가? <laughs>
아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고정으로 1년 내내 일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자리가 완전히 잡히면 이제 가족들이 이사를 올 생각입니다.
아, 그 정도까지.
왜냐면 수도권은 집값도 비싸고 주차비도 내야 되고 힘들고 하니까 그냥 그쪽 가서 이제 최대한 싸게 싸게 살면은 더 워라벨도 올라가고 인생도 좀 편해지지 않을까 싶은 거죠.
나쁘지 않네.
전 출퇴근 시간은 일단 정해져 있으니까 제 재량 것이기 때문에.
진짜 화물의 장점. 아, 이걸 왜 화물에 잘했다라고 제일 느끼는 거. 돈인가?
이게 솔직히 돈도 아니에요. 이게 다른 사람들이 보면 화물이 뭐 와 돈 많이 버네 많이 버네 하는데 그거는 사람들이 뒤에 얘기 하나도 안 하고 앞에 것만 봤을 때 얘기고.
매출만 봤을 때 얘기고.
예. 근데 뭐 화물차는 한순간에 저승으로 갈 수도 있는 건데 저 세상으로. 뭐 돈이 장점이다기보다는 그냥 윙바디의 장점은 짐을 그냥 싣고 그냥 문만 닫으면 끝난다.
아, 내가 일명 까대기를 안 해도 된다.
아, 까대기를 하는 제품들이 있긴 한데, 그래서 뭐 카고 차주님들처럼 막 이렇게 호루를 친다거나 뭐 비 오는 날 올라가서 뭐 갑발을 쳐야 되고 개야 되고 이런 게 없으니까 좀 특징들이 있는 것 같아요. 카고 하는 분들은 뚱뚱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배 나온 사람이.
아, 많이 움직여야 되니까.
예, 부지런한 사람들만 카고를 할 수 있다. 근데 윙바디는 윙 열어주고 제품 싣고 닫고 바로 출발하면 되니까.
저는 원래적으로 운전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리고 승용차 운전하는 것보다 화물차가 운전이 훨씬 피곤하지가 않기 때문에,
의외네.
승용차로 200km 가는 거랑 화물차 200km 가는 거랑 느낌이 틀려요. 화물차는 200km쯤 타면 지루해진단 말이죠. 화물차는 200km 타면은 뭐야 벌써 나왔어? 이런 느낌이 있어요. 솔직히 그만큼 차도 좋아야 되고.
원래 한때는 콜만 했었잖아, 콜.
그렇죠.
근데 콜 하다가 어떻게 다 고정짐으로 넘어가게 된 거야? 콜 하면서 그 사람들을 사귀어서 영업을 한 거야?
그렇죠.
아니면?
아니, 콜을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이제 콜도 콜 나름이긴 한데 이제 종류들이 분야가 많으니까. 근데 항상 보면 농산물 쪽이 돈이 좀 더 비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두 번 이제 콜 잡고 가고 하다 보니까 기사님은 고정으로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고 이거 돈이 됩니다. 그래서 뭐 힘들어도 한번 일단 해본 거죠. 처음.
그러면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한 사람들은 대부분 콜로 시작한단 말이야. 고정짐이 없으면. 그런 사람들 사실은 콜 하다 보면 또 자기가 영업하고 하다 보면 고정짐 언제든지 갈 수도 있겠네.
그렇죠. 그렇긴 한데 자기가 열심히 하냐에 따라 틀린데, 어떤 고정이냐에 따라 틀린데 단가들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고정차를 두는 게 싼 값에 빨리빨리 이제 그렇게 쓰려고 하는 데들도 많지만, 이렇게 돈을 많이 주는 데들은 그만큼 인맥도 좀 있어야 되고 그만큼 성실함과 열심히가 따라줘야지.
그래서 본인이 성실하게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게 따라줬다.
저는 솔직히 일을 잘해요.
<laughs> 아, 그래.
다 인정을 해요.
아직 일을 당연히 일머리가 있으면 당연히 잘하지. 아직 젊고 아직 30대고 30대 맞잖아.
네. 네.
30대 지금 후반인가?
35이죠.
중반이네 딱.
네.
화물 처음 한 사람한테
네.
차 뽑으라고 뭘 뽑으라고 좋겠어? 1톤부터 우리가 25톤까지 봤을 때.
근데 1톤과 3.5톤까지는 솔직히 분야가 틀리기 때문에
아, 그건 별개고. 그냥 처음 내가 화물을 시작하겠다. 화물 시작하겠다 하는데,
제가 5톤을 하고 있으니까 5톤 기준으로 이제 말을 하면은 5톤이 제일 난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18판짜리가 무조건 대세이기 때문에 18판짜리는 무조건 뽑아야 되는데, 콜 뛸 거면 무조건 18판을 뽑아야 되고, 고정일 할 거면 그거에 맞춘 차를 뽑아야겠죠?
근데 실제로 고정을 잡고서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
없죠.
그러면 또 하나 질문.
지입회사 들어간 사람이 있단 말이야. 차를 사서.
그렇죠.
그거 어떻게 생각해? 아예 그냥 안전빵으로 지입회사 들어가는 게 있고, 아니면 야 몰라 맨땅에 헤딩해야지 콜 잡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잖아.
그렇죠.
그럼 만약에 처음 시작하는 사람한테 지인한테 소개하라 그러면 지인에서 들어가서 시작하라고 해? 지입회사 들어가라고 시작하라고 해? 아니면 그냥 일단 콜 잡고 맨땅에 헤딩하라고 해?
근데 이게 분야가 틀려서 말하기가 좀 그런데 제 기준으로 말하면 저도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전 주변에 도와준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알아보고 중고차를 샀는데 거기서 일자리까지 소개시켜 주겠다. 감사합니다. 이러고 들어갔는데 그게 이제 지입회사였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말도 안 되는 거죠.
지입회사였던 거야.
하루에 700, 800km씩 운전하는데 하루에 뭐 매출 나오는 거는 5, 60만 원밖에 안 되니 기름값으로 뭐 그때 당시에는 뭐 20만 원 톨게이트비 뭐 해갖고 절반 이상이 날아가는데 솔직히 집에는 못 들어가고 계속 차에 있어야 되고 뭐 지입회사가 다 나쁜 건 아니겠지만 근데 이왕이면 지입회사나 이런 것보다 아무것도 모를 때 하는 것보다 기사를 조금 채용 타보고 자기가 차를 알게 되면 그거에 맞는 일을 찾는 게 낫지 않을까.
타보고 시작하는 게 좋다. 그것도 맞는 말이네. 차량이나 특장 관리는 어떻게 해 그러면? 뭐 정기적으로 뭐 어디 들어가거나 뭐 교체해주거나 이런 게 있어?
이게 제가 사실 좀 많이 예민한데 차에서 1시간씩 저는 음악도 안 듣고 그냥 소리에만 집중하면서 다녀요.
음,
원래 안 나던 소리가 나나 안 나나. 그리고 조금이나 뭐 소리가 나면은 저는 무조건 그 부위를 다시 찾아요.
음, 어.
그리고 항상 뭐 한 3일에 한 번씩은 헤드도 들어서 안에 누유가 있나 보고 벨트가 늘어났나 보고 그리고 뭐 한 바퀴 돌아다니면서 뭐 밑에도 한번 하부도 봐주고 뭐 부싱이라던가 뭐 샤시가 뭐 어디가 뭐 벌어졌나 타이어 공기압이라던가 저는 계속 자가 점검을 해요.
아, 수시로 그럼 체크한다는 거네. 정기적으로 몇 개월에 한 번씩이 아니라 수시로 내가 소리 듣고 뭔가 틀리면 체크하고 그리고 뭐 한 번씩 돌아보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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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적인 거는 이제 소모품 해야 될 주기 되면 정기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뭐 엔진 오일이나 이런 것들은
그렇죠. 뭐 엔진오일, 바퀴 요소수 필터, 라마가스 뭐 이런 등등등 그건 뭐 소모품이기 때문에 주기에 맞게끔 들어가야 되는 거고 나머지 외적인 부분들 잡소리가 난다던가 뭐 끽끽 소리가 난다던가 뭐 어디서 에어가 샌다던가 그런 거 등등.
처음 시작하는 예비 차주분들한테 <coughs> 이거만큼 꼭 알고서 시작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 그냥 맨땅에 헤딩해. 일단 시작해.
아니요. 일단 무조건 장비가 받쳐줘야 된다.
장비, 특장.
그렇죠. 특장도 특장이고 한성 특장이 솔직히 다른 데에 비해서 조금 뭐 가격이 좀 비싸다고 하는 사람들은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여기저기 다 돌아다녀 보면 저는 한성이 그래도 꼼꼼하고 일단 AS가 빠르고 그다음에 관리 이사님, 영업 이사님들 다 친절하시게 빠른 대응을 해주시니까 일단 그게 마음에 들죠, 제일.
그 중에서 가장 친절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일단 뭐 박동현 과장님은 뭐 여기 앞에 계시니까 뭐 말할 필요가 없고 뭐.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아요. 굳이 뭐 더 이상 얘기할 필요는 없고요. 어차피.